안녕하세요. 호카트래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활바카라에 지쳐서 마카오 여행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한 어, 베네시안 호텔에서 지금 전시되고 있는 어, 팀랩 슈퍼네이처 마카오라는 고-, 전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이곳은 과학과 예술이 융합된 환상적인 디지털 아트 전시 공간으로서 아마 가족과 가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거고요. 고독한 우리 생바인들에게는 그래도 한 줄기 여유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와 함께 한번 출발해 보실까요?
아, 볼 거는 여기 보시죠. 팀랩 슈퍼네이처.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뭐 가상현실로 뭘 하나 보구나. 음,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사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어, 성인 이백팔십팔. 오케이.
One adult. Ah, uh, hotel guest.
야, one adult. No, no.
Uh, visa.
No visa.
Ten percent off.
Ten percent off.
Ah, cash.
Cash.
Ah, two eight eight.
야, 고요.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얼마나 대단한지. 가격이 꽤 되네. 좋은 가격 아니네. 음. 지금 보이, 보이세요? 지금 슈퍼네이처가 글씨가 이렇게 딱 가면은 맞춰서 보여지는구나. 그렇지, 이 정도는 되겠네. 이 정도 되고, 자, 들어가 보면은, 자, 글씨가, 어, 음, 또? 뭐야, 이거는?
아무래도 내부에 복잡하기도 하고 위험할 수 있어서 어, 이런 안전교육을 받고 들어가야만 합니다.
아, 어플이 있네. 어플 한번 다운받아서 해볼게요. 뭐 얼마 다 차이나 줘야 되는데. 오,
자, 이제, 어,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팀랩은 일본의 아트 collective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몰입형 아트로 유명합니다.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이들의 작품은 관람객들의 상호작용을 통해 끊임없이 변화하는 게 특징입니다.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
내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트적인 현상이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각각 새로운 구조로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어, 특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매트리스를 보는 듯한 느낌이 아주 신선하게 들었는데, 아, 제 모습은 좀 보기 어렵네요. 네.
체험입니다. 근데 저는 대략 저런 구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사진 찍고 있고요. 내부에 들어가면 이렇게 아, 내가 매트릭스에 들어왔나? 뭐 이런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굉장히 신선하고 독특한 구조고 아마 눈이 너무 번쩍거려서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색다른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전시 공간은 약 오천 제곱미터로 다양한 높낮이와 구조로 팔 미터에 달하는 대형 작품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단순한 전시가 아닌 몸으로 체험하는 예술 공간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저도 내부에 있을 때 굉장히 신선해가지고 예, 이런 구조의 다양한 어떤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뭔가 에스에프 영화에 들어간 것 같죠? 자, 제가 있는 이 구조는 참 공간 작품이 좋지 않을까. 아, 정말 여러분들 어, 사진 찍고 감상하는 게 굉장히 좋은 이런 장소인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여러분들 독특한 이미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나가는 곳으로 찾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이런 새로운 자연들, 특히 아이들과 오신 분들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가족들이 들어와서 가족분들, 특히 자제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인 것 같고, 아무래도 관람객들이 움직여서 반응하고 색과 그림이 바뀐다고 하는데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게. 근데 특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정말 체험할 수 있는 자선방인데, 어, 저는 약간, 아, 약간 걱정되더라고요. 왜냐면 하도 안에 있다 보니까 나가는 길을 못 찾겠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씨, 너무 창피하게 이거는 이거 어디서 나가냐 물어보고 하다가 그래도 안에 있는 분들이 재밌게 있고 그래서 잘 참았습니다. 근데 요 안에 이렇게 보면 좀 공들이 꽉 차 있으니까 아,
자, 됐어요. 나갈게요.
사실은 그 제가 정말 돈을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찾으셔도 중간에 와서 그래도 분들이 여기 움직이다 보니까 좀 걱정했어요. 드디어 나가게 됐습니다.
아따.
마치고
고생했다, 나 지금. 우와.
진짜 저랑 비슷한 생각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좀 계속 길이 일로처럼 있지만 중간중간에 새로운 공간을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 특히 이 공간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그림도 그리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여기서 그림도 그리고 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주네.
그래서 굉장히 마카오 여행 중에 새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라도 괜찮고 아니면 가족과 오시거나 아니면 친구랑 가셔도 어, 괜찮을 것 같지만 어, 금액은 솔직히 좀 높습니다.
음, 음, 아이들이 그릴 법한 그림 그린가 보네.
금액 생각하신다면 어, 한 번 베팅할 거 안 하신다 생각하시면 좋은데 욕심내시다면 그것도 안 간다면은 조금 어, 생각을 생각해 보실 만한 여지가 있죠. 가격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춤도 같이 추고 있는데 여기 혹시 춤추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서 춤추면 굉장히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저도 또 한 춤 했는데 보여드릴 수는 없고, 어찌됐든 어, 혼자 있다 보니까 더 외롭고, 자, 이제 모든 공간을 다 보게 돼서 어, 이제 나가려고 찾는데 나가는 길도 쉽지가 않습니다.
어, 뭔가 나갈 수 없는 미로에 빠진, 미로에 빠진 느낌이야. 어, 이런, 나도, 나랑 비슷한 생각한 거지, 너도.
어, 잘 찾아봤는데 또 나가는 뭐 방탈출가 꼭 이런 느낌인가 싶기도 하고, 네, 이제 출구 보시죠?
<laughs> 이해한다. 이제 나가자, 이제. 아, 저 출구 있네요. Exit.
네, 나가게 되고, 티켓을 여러분들 갖고 계시면 좋은데 티켓을 제가 돌아다니다 좀 잊어버린 것 같아요.
Not here?
티켓을 여러분들 잊어버리지 않도록 챙기시고요.
Outside? Okay, thank you.
그리고 이 공간은 여러분들 어, 전시는 오전 열한 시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입장이 여섯, 오후 여섯 시 십오 분까지니까 편안한 복장과 신발을 착용하시고 사진 촬영을 위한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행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호카트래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관심이 계속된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항상, 어, 외롭고 고독한 생바의 길이지만 그래도 이런 마카오의 좋은 여행 코스들 약간 가보시는 것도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